지금 마음속에 복권이 스치셨나요? 복주머니를 두 번 톡톡 클릭하고 이번 달 횡재운을 꼭 잡아가세요. 2025년 6월 띠별로 강하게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을 숫자로 전해드립니다. 쥐띠 3, 9. 작은 돈이 기회가 됩니다. 기분 좋은 흐름이 와요. 소띠 7, 2. 기다렸던 연락 함께 재물의 기운이 옵니다. 호랑이띠 8, 4. 뜻밖의 수익. 숨은 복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토끼띠 5, 1. 버릴 건 버리고 새로 시작하면 숫자가 당신을 돕습니다. 용띠 0, 6. 결단이 돈이 되는 시기. 타이밍이 핵심입니다. 뱀띠 2, 9. 분산 말고 집중하세요. 꾸준히 가는 숫자에 복이 숨어 있어요. 말띠 6, 3. 작은 행운이 실속을 채웁니다. 운은 가까이에. 양띠 4, 8. 직감이 흐름을 이끕니다. 첫 느낌을 무시하지 마세요. 원숭이띠 1, 5. 정체된 기운이 깨어나는 달입니다. 재도전의 운도 좋습니다. 닭띠 7, 0. 과거의 아쉬움을 넘고 새 흐름이 들어옵니다. 개띠 9, 6. 사람을 통해 돈이 들어옵니다. 인연에 주목하세요. 돼지띠 5, 2. 단순 반복 속에서 기회가 보입니다. 익숙한 숫자가 당신의 편입니다. 지금 이 숫자 괜히 끌린다면 이번 달 한번 믿어보세요.